안녕하세요 여러분. 올해 겨울 벌써부터 걱정되시죠? 매년 오르는 난방비 때문에 한 달 가스비 고지서만 보면 한숨 나오실 때 많으셨을 겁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가구처럼 생활비 부담이 큰 분들은 이번 겨울은 또 어떻게 버티나 이런 고민 정말 크실 텐데요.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에도 저소득층 취약계층을 위한 월동 난방비 지원을 계속 확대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 가스비 할인, 지자체 겨울철 추가 지원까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생각보다 정말 다양합니다. 문제는 이걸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주민센터 직원분이 직접 말할 정도니까요. 알려만 드리면 받을 수 있는 분들인데 신청을 안 해서 아예 못 받는 경우가 정말 많다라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정말 받을 수 있는 것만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깔끔하고 쉬운 말로 정리해 드릴게요. 정확한 금액과 신청 절차는 지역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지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나도 받을 수 있겠네? 혹은 우리 부모님도 해당되겠는데? 이런 생각이 딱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 자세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일. 이천이십오 년 난방비 지원, 누가 받을 수 있나? 대부분의 겨울 지원은 저소득 취약계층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대표적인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생계, 의료, 주거, 교육, 차상위계층, 장애인 가구, 한부모 조손가정, 독거 어르신, 에너지 바우처 선정 가구. 특히 에너지 바우처 대상자는 난방비 혜택을 가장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계층이에요. 주로 수급자, 차상위 어르신, 영유아, 장애인 등 난방 취약 가구가 포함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 기준은 크게 달라지지 않은 상태로 운영됩니다. 내가 대상인지 애매하다 생각되면 가장 빠른 방법은 가까운 주민센터에 전화해 대상 여부만 확인하는 겁니다. 이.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나? 이천이십오 년 기준 주요 혜택. 정확한 금액은 매년 약간씩 조정되지만 이천이십오 년 지원 항목은 크게 아래 네 가지로 나뉩니다. 일. 에너지 바우처 난방비 지원. 가구 유형별로 정해진 금액을 가스, 전기, 등유, 연탄, 난방유 결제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받는 지원이에요. 이. 도시가스 요금 할인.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장애인 가구는 월 단위 할인 또는 일정 비율 감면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스비 부담이 큰 겨울철에 효과가 가장 큰 지원입니다. 삼. 전기요금 복지 할인. 장애인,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은 전기요금도 월 정액 또는 요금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난방장판이나 전기히터 많이 쓰는 가구에 특히 도움됩니다. 사. 지자체 추가 지원. 서울, 경기, 부산 등 여러 지자체가 겨울철에 십만 원에서 최대 오십만 원 정도의 난방비 추가 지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마다 금액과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무순시 난방비 지원 검색하거나 백이십 다산콜 지자체 복지과에 문의하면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삼. 어떻게 신청하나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주민센터 방문. 신분증만 가져가면 직원이 신청부터 확인까지 다 도와줍니다. 복지로 사이트 앱, 에너지 바우처의 경우 온라인 신청도 가능해요. 다만 시니어분들은 주민센터가 더 편합니다. 지자체 복지부서 전화문의. 저 난방비 지원 대상인지 확인하고 싶어요. 이렇게만 말하면 담당자가 필요한 내용 알려줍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신청 기간이 지나면 그 해 지원을 아예 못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에 받을 수 있는 월동 난방비 지원을 쉽게 설명해드렸습니다. 생각보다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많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지원이 있어도 몰라서 신청 안 하면 영원입니다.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께 더 빠르게 지원 소식을 전해드리는 힘이 됩니다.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 여러분의 난방비는 절대 혼자 감당하지 않으셔도 됩니다.